칠육병동 간호사 산부인과 간호사 김지수입니다.
응급실에서 근무하는 김혜원입니다.
일삼사 병동 엠에이치유 통합내과에서 근무 중인 양은지 간호사입니다.
수술간호팀 마취회복 유닛의 하민지 간호사입니다.
열 개 정도 병원을 돌아다니면서 실습을 했었는데 그중에 가장 매뉴얼대로 업무를 수행하는 병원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인 것들이 지켜내지는 곳이 서울아산병원이라고 제가 느꼈고 몸에 배이게 음, 노력을 해서 업무를 진행해 나가는 모습이 인상 깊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이 병원에서 인턴십을 했었던 게 그때 경험이 너무 좋아가지고 선택하게 된 건데, 그때 백삼병동에서 쉐도잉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 제가 따라다녔던 선생님께서 제가 생각했던 그 이상적인 간호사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셨거든요. 전문적이면서도 친절하고 열정이 넘치시고 이런 분이셨어요. 그분을 보면서 나도 여기서 일을 하고 배우게 되면은 내가 생각한 이상적인 간호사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해서 여기에 선택하게 됐었죠. 전공 학점이 최소 이 정도는 돼야 된다 이렇게 명확하게 사실 말하기가 되게 좀 애매한 부분이 많은데, 저 같은 기준에는 전공 학점만 해서는 한 삼 점 오 정도?
졸업 학점은 최종적으로는 삼 점 팔육? 서울아산병원은 성적을 되게 많이 본다는 그런 소문이 많이
음,
맞아, 맞아.
돌아가지고 삼 학년 때 엄청 열심히 하긴 했는데 일 학년 때 구멍은 메워지지가
못, 못 메꾸지.
아, 맞아, 맞아, 맞아.
않더라고요. 근데도 서울아산병원에서 간호사로 근무를 하고 있어요.
아,
저는 사 점 초반이긴 했는데 주변 친구들을 보니까 정해진 기준보다는 성적 이외의 개별의 특징 뭐 그런 거가 있으면은 성적은 조금 더 낮아도 입사할 수 있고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자신감을 표현하고 싶었어요. 처음에 딱 들어갈 때도 되게 위풍당당하게 들어갔거든요. <laughs> 키가 사실 백육십 초반인데도 들어갔을 때 바로 면접관님들이 어, 굉장히 양은지 선생님은 키가 크시네요? 라고 말했던 게 좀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엄청 당황해도 당황하지 않은 척 싱글스럽게 웃으면서 넘어가는 그런 게 제 필살기지 않을까 싶어요.
음, 멘탈 관리.
실무진 면접 때 누가 들어도 오답인 대답을 했었거든요.
어,
빨리 캐치하고 아 다시 대답을 하고
아, 아,
순발력.
네, 순발력 있게 하고 웃으면서 넘어가서 웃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 실무진 면접이 일 차 면접이고 경영진 면접이 이 차 최종 면접이잖아요.
맞아, 맞아.
저희 병원이 조금 특이한 건데 인턴십을 했던 사람들은 실무진 면접을 프리 패스 하거든요.
일 차 면접 때 그 십오 분간 시간을 받고 간호중재 자기가 생각한 다음에 면접에 들어가잖아요. 그거를 연습했어요. 집이 가까운 대학 동기들 네 명이랑 스터디 그룹을 이뤘었고 수업 자료 아니면 전공서적 아니면은 간호사 커뮤니티 있잖아요.
음. 아,
음.
그거 모아가지고 시나리오를 준비했고 추가로 우리 팀원들이랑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는 내용 정리해서 만났어요.
음.
바로 공유한 걸 푸는 게 아니라 무작위로 시나리오를 엎어놓고 하나씩 뽑아요. 삼 대 일 면접을, 모의 면접을 들어가요.
음, 맞아, 맞아.
친구들끼리. 면접자가 다 들고 있는 시나리오를 면접관 세 명 중에 한 명은 누가 준비를 했잖아요. 그만큼 그 시나리오에 되게
음.
잘 알고 있으니까.
잘 알고 있으니까
음.
음.
그걸 할 수 있어요. 압박 질문. 압박 질문에서 막
아,
음.
공격을 한 다음에 나머지 면접관님들은 더 궁금한 거를 물어보는 거예요.
아,
압박 질문을 해결해 내가는 그런 태도 연습도 그 겸에 같이 하고 주 이, 삼 회 정도 하면은 한 주당 한 스물네 개 정도 시나리오를 훑을 수 있어서 실무진 면접을 주, 준비했던 것 같아요.
진짜 많이 했네.
자기소개 당시에 스스로를 카멜레온에 비유를 했었는데 카멜레온이면은 변덕 심한 거밖에 생각 안 난다.
오.
어떻게 생각하냐고 막 그래가지고 저도 당황했지만 자신감 있는 표정으로 저는 단점이 꼭 단점은 아니라고 생각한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디에서 누굴 만나든 어떤 상황에서든 잘 적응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단점보다는 장점이 더 눈에 띄는 사람이다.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을 했어요.
잘, 잘 돌렸어.
아, 지금
대단해.
환자한테 공감을 실천한 사례가 뭐냐가 조금 기억에 남거든요. 사실 우리가 학생 간호사일 때는 공감을 하기가 또 실천하기가 힘들잖아요. 뭘 했, 했을까 생각하다 보니까 페인 컨트롤 안 되는 환자가 있었는데 제가 계속 옆에 있었거든요. 너무 심해가지고 환자분이. 그래서 전환요법이라고 그러죠. 막 거기에 신경을 못 쓰게, 평소에 뭐 드라마는 뭐 보세요, 뭐 이건 어떠세요, 막 이렇게 하면서 좀 시선을 돌린 이거를 말했는데 굉장히 좋게 봐주셨어요.
어.
네.
경영진 면접만 보고 왔잖아요. 근데 질문을 하나밖에 못 받았어요. 네 명이 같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끝에서부터 대- 질문을 하는데 제가 진짜 마음속에 계속 예상 질문들이 나와가지고 대답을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저한테는 여기 병원 말고 다른 병원을 썼냐.
압박, 압박.
이게
사실 다른 병원 면접을 보고 왔어요. 듣는 순간에 아, 이거 솔직하게 말할까 말까 솔직하게 말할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는데 그런 소문이 있었어요.
음, 맞아, 맞아.
병원들끼리 어디 보고 왔는지 다
음.
맞아, 맞아, 맞아요.
안다고. 그래서 거짓말하면 안 될 것 같은 안 될 것 같은 거죠?
다 있었어요. 네.
그냥 이제 솔직하게 대답을 했어요. 아, 그러면은 두 병원이 다 붙으면은 어디를 갈 거냐.
맨날?
근데 그때 약간 그런 질문이 나올 거 예상을 하고 이 아산병원 선택을 하겠다.
음, 음.
그랬더니 선생님께서 저를 엄청 흐뭇해하면서 <laughs> 쳐다보셨었던 기억이 어, 맞아.
뭐. <laughs> 이, 이 답을 원했어.
음, 음.
마음에 들었어. 뽑아야겠어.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그렇어요. 후회하시나요?
어, 약간. 면접 끝나고 나서 내가 뭘 할지 그 재밌는 상상을 하면서, 아, 이거 끝나면 집 가서 난 엽떡 먹을 거야.
음.
<laughs> 나는 치킨 시켜 먹을 거야.
음.
막 이러면서 십 분만, 십 분만 하고 하니까 울렁증이 싹 사라지더라고요. 이것도 괜찮은 상상요법인 것 같아요.
모든 면접에 임할 때 자세 곧게 하고 웃는 거, 그거 제일 연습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모의 면접할 때 카메라 이렇게 두고 제 모습을 찍어요. 그러면은 진짜 자세가 이렇게 돼 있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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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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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렇게, <laughs> 이렇게 돼 있고 고개 거의 이렇게 돼 있어요.
맞아.
친구들이랑 같이 보면은 피드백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어요.
음.
음,
공통적으로 많이 들어오는 피드백은 어, 음, 이런 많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추임새? 어,
음.
그 시선 처리.
이런 거랑 너무 많은 미사여구 계속 동영상 보면서 고치려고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
면접 그런 마인드 같은 거를 꼭 그 말씀드리고 싶은 게 스스로를 과대포장하려고 하면은 진짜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결국에는 긴장을 하게 되고 그래서 당황스러울 때 포장이 확 벗겨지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되면은
음, 맞아.
음, 음,
진짜 멘탈이 와르르 무너지니까 난 자신 있다 이렇게 보여주면은 오히려 당황스러운 질문에도 당황하지 않고 자신감 있게 대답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엠에이치유라고 통합내과가 저희 병동 이름이에요. 레지던트 선생님이 계시는 게 아니라 교수님이 계세요.
지유.
입원 전담 전문의 병동이라고 해서 교수님이 환자 입원부터 퇴원 시까지 이제 계속 그 환자를 담당하는 거예요. 주치의 겸 담당의 겸. 그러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이게 우리 병동의 제일 큰 장점이자 특징이 아닐까 싶어요.
저는 칠십육 병동의 산과 부인과 중에 부인과에 근무를 하고 있고 사람들이 특징이에요.
음,
너무 좋으신 분들만 있어서 업무 그 외에 사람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많지 않아서
아.
음.
환자들한테 더 잘해줄 수 있어요.
음, 제가 이제 응급실에서 근무를 하잖아요. 정말 경환자부터 완전 중환자까지 레인지가 너무 넓다 보니까 다른 그러니까 메인 병동처럼 케이스를 다 알지는 못하고 모든 시술 다 깊게는 알지는 못하지만 전체적으로 얕게는 다 알아야 하는 게 우리 응급실만의 특징인 것 같아요.
수술간호팀 마취회복 유닛이라는 곳에서 일을 하는데 수술장에는 되게 생각보다 엄청 다양한 부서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중에 저 같은 경우 이제 마취회복 유닛은 진료과에 상관없이 모든 진료과의 수술에 마취를 담당해요.
어,
그래서 모든 과를 다 볼 수가 있어요.
아.
수술하는 동안에 환자의 전반적인 그 신체 컨디션을 받쳐줘야 되기 때문에 학문적으로도 되게 재밌고 그런 부서입니다.
어, 어.
기뻤을 때는 작년에
<laughs>
뭐야?
사분기, 사분기 때
<laughs> 뭐야? 이미 어깨 이만큼 있어요, 지금.
어깨만.
고객 칭찬 우수 직원 받았던 게 제일 기뻤던 일이고, 슬프고 힘들었을 때는 갓 독립하고 한 달 뒤에 anaphylactic shock 환자도 보고 임종간호도 동시에 같은 날 터져가지고 진짜 내가 해낼 수 있을까 이런 확신이 없어서 그게 너무 힘들고 슬펐던 것 같아요.
음.
환자들이 응급실 오면은 입원을 진짜 원하거든요. 우리 병원 입원하기 어렵잖아요.
음. 맞아.
중환자들을 잘 보고 어디 병동이나 중환자실이나 수술실이나 이런 데로 입원을 보냈을 때, 입원을 보낼 때 되게 막 기뻐하면서 가는 거 볼 때 그때 좀
음. 음.
맞아.
뿌듯하게 느껴지고, 힘들었던 순간은 응급실은 씨피알하는 환자들 많이 오잖아요. 근데 저는 제가 데리고 있던 환자가 갑자기 씨피알이 나가지고 이미 멘붕이 와 있는데 같은 날에 어떤 환자가 저한테 그냥 이유 없이 소리를 막 쳤어요.
음.
왜 저 환자는 나한테 소리를 칠까? 나는 이렇게 힘들게 일했는데 이러면서 펑펑 울고 그랬던 기억이 있었죠. 그때가 진짜 좀 힘들었던 하루였어요.
Bedridden이라고 항상 침상에 거의 누워만 계시는 환자분 계셨는데 상태가 좋아져서 스스로 이제 화장실도 걸어가시고 복도에서 이제 ambulation도 하는 걸 봤을 때 너무 뿌듯했어요. 좀 슬펐던 거는 같은 분인데 그분이 퇴원하셨다가 다시 입원했는데 결국 돌아가셨거든요. 그때 좀 마음이 많이 아파가지고 예, 라포가 진짜 많이 쌓여가지고
라포가 잘 쌓여서
음.
그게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열심히 노력하시고 준비하신다면 합격하실 것 같아요. 내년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가슴 뜨거운 간호사가 될 수 있으실 거예요. 화이팅!
저와 같은 병동이 된다면 제가 늘 오픈 날은 책임질게요.
너무 거한 <laughs> 공약 아니야?
<laughs> 맨날 데리고 놀러 다닐게요. <laughs>
저희 병원 앞에 성내천에 벚꽃 되게 예뻐요.
음.
함께 벚꽃 거닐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미래 서울아산병원 간호사 여러분들 기다릴게요.
기다릴게요.
지금까지 서울아산병원 간호부 채용 설명회 잘 보셨나요? 오늘 이 시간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 풀 방송과 핵심만 담은 초압축 요약 콘텐츠는 본방 일정이 모두 끝나는 대로 잡플렉스에 올라올 예정입니다. 잊지 말고 꼭 다시 오셔서 확인해 주세요.
지금까지 우리 서울 아산병원 온라인 채용 설명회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실시간 질의응답은 십 분 정도 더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풀리지 않은 궁금하신 점들은 지금 바로 질문해주세요.
서울아산병원에서 만나요.